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매일같이 쏟아지는 보안 위협에 맞서 싸우면서 이 해킹 대응 시간을 확 줄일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다면요? 오늘은 바로 그 비밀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보안운영센터, 즉 SOC의 대응 시간을 무려 21분이나 단축시키는 세 가지 핵심 비법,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마 보안 담당자라면 이 질문 정말 익숙하실 겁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지? 끝도 없이 울리는 보안 경고 알림 속에서 이런 막막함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텐데요. 이 문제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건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보안운영센터 SOC 팀의 현실이죠. 매일 처리할 수 있는 양을 훌쩍 넘는 경고들이 그야말로 홍수처럼 밀려옵니다. 근데 문제는 보안 도구들은 저마다 제각각이고 경고 하나를 분석하는 데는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말 그대로 경고의 늪에 빠져서 허우적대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자, 그럼 이 문제가 대체 얼마나 심각한 건지 한번 제대로 들여다볼까요? 위협을 탐지하고 대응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피해는 정말 눈덩이처럼 불어나거든요. 이건 단순히 시간이 좀 지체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죠. IBM 보고서를 보면요. 데이터 유출 사고 단 한 건으로 발생하는 평균 피해액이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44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60억 원에 달합니다. 대응이 몇 시간, 며칠만 늦어져도 공격자는 시스템 더 깊숙한 곳까지 파고들고 이 피해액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겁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돈 문제에서 끝나지가 않아요. 시스템이 멈추는 다운타임이 길어지면서 비즈니스 전체가 흔들리고 분석가들은 또 진짜 위협도 아닌 가짜 경보, 즉 오탐에 귀중한 시간을 쏟아붓게 됩니다. 결국 지쳐서 정작 중요한 위협은 놓치게 되고 팀 전체가 번아웃에 빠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자, 이제 이 지긋지긋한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낼 해결책을 소개해드릴 시간입니다. 높은 리스크와 느린 대응이라는 악순환을 깨기 위해 아주 명확하게 설계된 3단계 프레임워크가 있거든요.
바로 이 세 가지 단계입니다. incident 우선순위 지정, 분석 속도 향상, 그리고 경고 신속 검증. 이 세 가지 핵심 단계를 통해서 여러분의 팀이 어떻게 대응 속도를 혁신적으로 높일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우선순위 지정입니다. 모든 경고를 똑같이 취급하면 진짜 중요한 걸 놓치게 되잖아요. 핵심은 이미 쓰고 계신 SIEM, SOAR, EDR 같은 보안 도구에 가장 최신의 위협 정보를 실시간으로 넣어주는 겁니다. 그럼 어떤 경고부터 처리해야 할지 시스템이 알아서 알려주게 되죠.
그렇다면 진짜 효과적인 위협 인텔리전스라는 게 뭘까요? 예전처럼 그냥 IP 주소 옆에다가 이거 악성이야 하고 딱지 붙이는 거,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위협이 어떤 공격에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아주 풍부한 맥락, 즉 context를 실시간으로 제공하고 그 정보가 여러분의 보안 시스템에 완벽하게 녹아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해결책은 바로 실시간 위협 인텔리전스 피드, 즉 TI feed를 쓰는 겁니다. 예를 들어 ANY.RUN의 TI feed 같은 경우는요, 전 세계 15,000개 기관에서 분석된 실제 공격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공격자의 디지털 발자국, 바로 침해 지표 IOC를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거죠. 이 정확한 정보만으로도 1차 분석 업무를 최대 20%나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병목 지점, 바로 분석 속도입니다. 아직도 많은 팀이 파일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이 하는 정적 분석에만 의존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건 너무 느릴 뿐만 아니라 요즘 악성 코드들이 쓰는 교묘한 회피 기술 앞에서는 속수무책일 때가 많아요. 분석가에게 진짜 필요한 건 악성이다 아니다라는 판결이 아니라 그래서 이 파일이 도대체 무슨 짓을 하는가에 대한 실제 행동 정보입니다. 효과적인 동적 분석을 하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먼저 API나 SDK를 통해서 기존 보안 도구와 아주 매끄럽게 통합되어야 하고요. 또 실제 위협 행위를 아주 빠르게 보여줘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격자의 흔적인 IOC와 공격 방식인 TTP가 담긴 명확한 보고서를 제공하고 악성 코드의 회피 기술까지 무력화할 수 있어야 하죠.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은 바로 인터랙티브 샌드박스입니다. ANY.RUN 같은 샌드박스에서 의심스러운 파일이나 URL을 직접 실행시켜 보는 거죠. 그러면 단 60초 만에 전체 공격의 흐름이 한눈에 쫙 드러납니다. 이걸 통해서 명확한 판결은 물론이고 IOC, TTP까지 확보해서 평균 대응 시간 MTTR을 incident 하나당 최대 21분까지 줄일 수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단계입니다. 경고가 항상 파일 형태로만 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이 의심스러운 IP 주소는 뭐지? 이 도메인은 접속해도 괜찮나? 이런 경고가 떴을 때 분석가들은 구글링하고 여러 사이트를 왔다 갔다 하면서 수동으로 정보를 찾느라 정말 귀중한 시간을 허비하고 있습니다.
이 차이를 한번 보세요. 왼쪽이 바로 느린 방식이에요. 분석가가 막 블로그 뒤지고 포럼 찾아다니면서 지표를 일일이 복사해서 붙여넣고 거의 뭐 수작업이죠. 반면에 오른쪽의 빠른 방식은 신뢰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소스에서 실제 공격 기반의 최신 데이터를 통해 바로 답을 얻는 겁니다.
실제 예시를 한번 볼까요?
Destination IP 23.95.117.252. 이 IP 주소에 대해서 TI lookup query를 딱 한 번만 실행하면 몇 초도 안 돼서 답이 나옵니다. 네, 이 IP는 현재 Remcos 악성 코드 캠페인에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만약 이걸 수동으로 찾았다면 몇 시간이 걸렸을지도 모를 일이죠.
결국 모든 건 이 질문 하나로 귀결됩니다. 이게 진짜 위협일까? 아니면 그냥 무시해도 되는 노이즈일까? 이 질문에 얼마나 빨리 답할 수 있느냐? 이게 바로 효율적인 경고 검증의 핵심이고 분석가들을 번아웃으로부터 지켜주는 열쇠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3단계 프레임워크를 실제로 적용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그 놀라운 결과들을 지금부터 숫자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첫 번째, 바로 오늘 저희가 다루는 내용의 제목이기도 한 숫자죠. 21분. 이 프레임워크를 도입한 팀들은요, 보안사고 하나를 처리하는 데 걸리는 평균 대응 시간, 즉 MTTR을 무려 21분이나 단축했습니다. 모든 사고마다 21분을 버는 셈이죠.
두 번째 결과는 더 놀랍습니다. 15초. 이건 평균 탐지 시간 MTTD의 중앙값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위협이 시스템에 들어오자마자 거의 실시간으로 15초 만에 발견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공격자에게는 정말 숨 쉴 틈도 주지 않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강력한 지표입니다. 3배. 팀 전체의 업무 처리량과 효율성이 무려 3배나 향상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일을 더 빨리 한다는 걸 넘어서요. 같은 시간, 같은 인력으로 3배 더 많은 위협을 막아내고 조직을 3배 더 안전하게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의 핵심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 모든 놀라운 개선 뒤에 숨어있는 단 하나의 핵심 원칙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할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진짜 문제는요, 속도 그 자체가 아니에요. 경고를 딱 보고 나서 아, 그래서 이제 뭘 해야 하지 하고 알게 되기까지의 그 지연 시간, 그 context의 공백이 진짜 문제인 겁니다. 이 공백을 메우는 것, 이것이야말로 사고 대응 속도를 높이는 진정한 비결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보안 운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가 계속해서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